혹시 요즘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물건을 어디 뒀는지 자꾸 잊어버리거나 사람 이름이 잘 생각나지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그냥 건망증이겠지라고 넘기지만 이 증상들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치매의 전조일 수도 있습니다. 치매는 70대, 80대에나 찾아오는 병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의학적으로 뇌세포 손상은 40대부터 시작됩니다. 실제로 알츠하이머 치매의 경우 증상이 나타나기 15에서 20년 전부터 뇌의 미세한 변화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우리가 뇌 건강을 신경 써야 하는 이유 충분하겠죠? 다음 5가지 증상 중 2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1. 단어가 자꾸 생각나지 않아요. 아, 그거 있잖아. 그거, 그거. 말이 자꾸 막히는 경우. 2. 익숙한 길에서 길을 잃어요. 매일 가던 마트, 회사 근처 골목이 갑자기 헷갈린다면. 3. 최근 일을 자주 잊어버려요. 아침에 했던 일이 오후가 되면 가물가물. 4. 성격이 갑자기 변했어요. 예전보다 짜증이 많아지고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경우. 5. 계산이나 계획 세우는 게 어려워졌어요. 간단한 쇼핑 예산 계산도 헷갈리게 되는 경우가 포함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습관이 뇌를 망가뜨릴까요? 1. 수면 부족. 뇌는 수면 중에 쓰레기를 청소합니다. 만성 수면 부족은 위험합니다. 2. 운동 부족. 뇌혈류가 줄어들고 해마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3. 고지방, 고당분 식단, 뇌세포 염증을 유발해 신경퇴화를 촉진합니다. 4. 혼자 있는 시간 증가, 사회적 교류 부족은 뇌 자극을 줄이며 치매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뇌는 쓰면 쓸수록 좋아집니다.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루틴입니다. 1. 매일 30분 산책하기. 산책만으로도 뇌 혈류가 크게 증가합니다. 2. 지적 활동하기, 책 읽기, 퍼즐 맞추기, 외국어 공부도 좋습니다. 3. 지중해식 식단 유지, 올리브유, 채소, 생선, 견과류 중심 식단이 뇌 건강에 좋습니다. 4. 충분한 수면 시간과 일정한 취침 시간. 뇌는 7시간 이상 자야 회복됩니다. 5. 감정 관리. 스트레스는 해마를 손상시키기 때문에 명상, 호흡 훈련 등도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은 건강해 보여도 뇌는 조용히 늙어가고 있습니다. 치매는 치료보다 예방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조기 증상과 예방 루틴, 하루 1분이라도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10년 뒤 기억력, 오늘의 습관이 지켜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